명예욕의 함정. 이 시대에 명예란 개인이 세상의 관심과 인정을 받도록 유도하는 매혹적인 힘입니다. 외부로부터 자신의 가치에 대한 검증을 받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죠. 하지만 명예욕, 즉 명예를 얻기 위한 탐욕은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. 단언컨대 명예욕은 진정한 성공과 행복을 위협하는 흔한 인간의 본능 중 하나입니다. 명예욕이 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명예란 보통 외부로부터 인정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종종 명예와 사회적 인정을 얻기 위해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희생하는 실수를 저지르곤 하죠. 사실상 명예욕은 행복과 완전히 배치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알다시피 진정한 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로부터 느끼는 만족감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. 이런 행복이야말로 더 지속적이고 깊이가 있죠. 명예에 집착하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명예의 여부로 판단합니다. 그래서 명예를 충족하지 못하면 끊임없는 불만과 비교에 이르러 항상 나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자기 비하에 빠집니다. 자신을 판단하는 방식을 왜곡하는 것이죠. 이런 의미에서 명예욕은 우리의 정신건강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명예욕이 큰 사람은 외부 인정에 의존한 삶을 삶으로 불안과 스트레스가 끊일 날이 없죠. 자기 존중보다 명예를 얻는 일이 더 중요하므로 좀처럼 자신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. 명예욕을 내려놓으면 그동안 무시해왔던 자기 내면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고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인생의 목표를 재평가하고 단순히 명예를 얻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을 찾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죠. 실제로 역사를 통틀어 많은 개인이 자신이 하는 일의 가치와 목적에 더 집중함으로써 위대함을 성취했습니다. 명예의 유무만으로 정의할 때 성공은 한없이 얕고 덧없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. 진정한 성공이란 다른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하고 사회에 공헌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명예욕을 내려놓고 진정한 성공을 이루고 싶다면 무엇을 얻는 대신 무엇을 제공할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기를 권합니다. 더불어 명예욕을 버리면 가족, 친구, 동료들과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더 많이 집중할 수 있습니다.
명예를 추구하는 것은 상당히 유혹적이지만 종종 피상적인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반면에 명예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르면 심오하고 지속적인 성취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자신이 하는 일의 목적을 찾고 진정성을 우선시하고 과정에 집중하고 유의미한 관계를 구축하고 자기 성찰과 성장을 추구하며 유의미한 유산을 남겨야 합니다. 이 길을 따라가면 개인은 더 깊은 성취감을 경험하고 세상에 더 크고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명예욕을 내려놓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들고 행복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명예를 향해 달려가는 대신 진정한 가치인 사회적 기여에 초점을 맞추세요. 진정한 자아를 찾고 더 풍요롭고 행복한 삶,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.